유영주입니다. 자, 차차차 초급이네요. 여자 스텝이죠? Underarm turn to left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2, 3, 차, 차, 1. Under가 여기 밑에예요. Arm이 팔이고 left 왼쪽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상대방 남자 루틴에 의해서 볼게요. 옆으로 팔을 놓고 2, 3는 그대로 빨대씩 하죠? 3. 상대방을 보고 옆으로 자, 차, 1. 자, 다시 해볼게요. 자, underarm turn to left, 2, 3, 자, 차, 1, 2, 3, 자, 차, 1. 손은 hand to hand를 그 다음 동작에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상대방 위에 얹어주시면 돼요. 여자분들은. 방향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자, 발 잘 보이라고 볼게요. 오른발 하죠. 여자니까 2, 3 체중 옮기고 자, 차, 1 옆으로 underarm 밑으로 해서 3 그대로 해서 옆으로 자, 차, 1 손은 마주 잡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2, 3 자, 차, 1, 2, 3 자, 차, 1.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